안녕하세요. 날씨온 김정연입니다. 현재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강원도 중북부에는 호우특보가 발효된 가운데 시간당 이십 밀리미터 내외의 강한 비가 오는 곳이 있는데요. 그 밖에 중부지방도 비가 올 때가 있겠지만 소강 상태를 보일 때가 많겠습니다. 한편 오늘 대부분 지방에서 아침 기온 평년보다 조금 높게 시작했는데요. 서울의 아침 기온은 이십사 점 사 도로 시작했고요. 오늘 아침 가장 높은 기온을 보인 정읍은 이십육 점 팔 도, 가장 낮은 기온을 보인 대관령은 이십 점 팔 도를 보였습니다. 오늘 중부지방은 대체로 흐리고 비가 오다가 낮에 충청 남북도부터 대부분 그치겠습니다. 남부지방은 가끔 구름만 많겠습니다. 낮 최고기온은 서울 이십육 도, 강릉 이십구 도, 대전 전주 삼십일 도, 대구 삼십삼 도, 부산 이십구 도 등으로 어제보다 조금 더 높겠는데요. 덥고 습한 날씨가 예상됩니다. 기온정보였습니다.